Put wings on your body, 윙보! 이번 영상에서는 저희 전신을 다 같이 혼합해서 사용해 보실 거예요. 올라오셔서 준비 한번 해보실까요? 양손에 손잡이를 잡고 올라오셔서 첫 번째 동작은 가슴 운동, 두 번째 동작은 삼두, 세 번째는 하체 운동, 네 번째는 엮어서 갑니다. 화이팅! 자, 첫 번째 동작 준비하실 것은 양손에 손잡이랑 봉을 같이 해서 잡아주실 거예요. 그 상태에서 앞으로 나란히가 넓게 갑니다. 약간 올라온 상태 준비. 골반에서 내 가슴까지 위로 호를 그리듯이 오는 게 동작입니다. 8개 진행해 보겠습니다. 하나, 후. 가슴을 살짝 들면서 손을 올려주실게요. 후, 다섯, 후, 여섯. 상체를 들어 올리셔야 돼요. 마지막 후. 돌아오셨습니다. 두 번째 동작 진행할 것은 삼두 운동 바로 가보실 건데 손잡이를 다시 중립으로 맞춰서 잡아주실 거예요. 한 손씩 정면 이두컬 모양을 잡았다가 만세, 만세 해서 양손 잡고 가셔도 좋습니다. 이 상태에서 팔꿈치 고정하고 어깨 겨드랑이 아래 힘 잡을게요. 복부 놓치지 마세요. 양 두 손을 머리 뒤로 숨겼다가 후 뻗으면서 8개 진행합니다. 시작! 하나, 후. 천천히 내가 머리 뒤로 숨길 때 삼두라는 근육으로 버티면서 밀어보실 거예요. 버텼다가 후, 4개 더. 버텼다가 후. 뭔가를 내가 끌려 내려가기 싫어 하는 느낌으로 가셔야 됩니다. 마지막 하나만 더 후. 천천히 돌아오실 거예요. 스플릿 스쿼트 가실 때 바로 진행할 때는 중립 다시 잡아주실게요. 상체 고정하시고 왼다리 닿다가 오른다리 멀리 뻗고 오른다리 뒀다가 왼다리 멀리 뻗으면서 양다리 사이드 왔다 갔다 하시면서 가보실 거예요. 자, 진행 준비했으면 바로 갑니다. 하나 하면 멀리 갔던 다리를 다시 가져오시면 돼요. 갔다가 후, 갔다가 후. 양다리가 같이 한 번씩 갔다 왔다 하는 게 한 번입니다. 후, 왔다가 후. 상체가 살짝 더 세워진 상태로 갔다가 후, 갔다가 후, 멀리 후, 후. 계속 연결해서 두 개만 더 가보실 거예요. 갔다가 후, 라스트 마지막 후, 한 번 더. 오케이, 이렇게 하신 동작입니다. 마지막은요, 스쿼트를 했다가 양손 숄더 프레스를 연결하셔야 되니까 조금만 더 힘내보실게요. 손의 준비는요, 양손을 이렇게 한번 준비해 보실게요. 이 상태에서 스쿼트 같이 진행합니다. 여기서요, 어깨가 말리면은 상체가 쏟아지니까 가슴 열어서 등 힘 잡고 가실게요.
스쿼트 up, press. 이게 하나. 마시고 후, 프레스 둘. 갔다가 후, 와서 셋. 계속 연결하실 거예요. 후. 지금은 천천히 갔다가 후. 두 세트, 세 세트째 빠르게 가겠습니다. 마지막 왔다가 만세 후. 이렇게 하는 동작을 지금부터는 두 세트 더 연결해서 해보실 거기 때문에 잠깐 10초 쉬었다가 호흡 고르시고 설명보다는 살짝 더 빠르게 갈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끝까지 포기하지 말고 쫓아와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호흡 한번 고르시고 후, 그렇죠. 후, 많이 힘들어요. 자, 양손 손잡이 다시 잡아주신 상태로 정면 바라보실게요. 항상 상체를 활짝 열어주시는 느낌을 잡아주시고 아까 처음 동작 어떻게 했었죠? 스트랩과 봉을 같이 잡은 상태, 내 손 멀리 멀리 준비. 가실게요. 8개 호를 그리면서 후, 마시고 후, 3개 후, 4개 가슴 들어주세요. 후, 3개 더 마시고 후, 7 후, 라스트 후. 돌아오신 상태에서 다시 한번 중립 잡았다가 손바닥 정면 보여주시고 이두컬 만들었던 손을 만세. 이 만세를 할 땐 줄이 뒤로 갈 수 있게 만세합니다. 양손 잡아주신 상태에서 진행하겠습니다. 승모 쓰이지 않게 어깨 끌어내리고 복부 잡고 가겠습니다. 천천히 버티다가 후, 머리 뒤로 숨기고 후, 3개 후, 4개 후, 5, 팔꿈치 움직이면 안 되죠. 2개 더 후, 마지막 하나만 더 후. 돌아오신 상태에서 다시 손잡이 중립 맞추고 스플릿 스쿼트 갑니다. 왼다리 고정, 첫 번째, 오른다리 고정. 사이드 왔다 갔다 하시는 게 한 번입니다. 가슴 들고 시작. 멀리 보내실 거예요. 하나, 후, 하나, 이게 한 번. 그렇죠. 후, 가실게요. 후, 3개, 후, 3개, 후, 4개, 후, 4개, 후. 상체는 계속 정면, 코어 힘 잡고 3개 더. 후. 가셔야 돼요. 후, 7, 후. 어이구, 어이구. 흔들리지 않게 조심. 그렇죠. 마지막 후. 가슴 들고 후. 자, 그 다음 동작은 연결이었죠. 스쿼트하고 프레스. 양손이 내 가슴 옆에 또는 귀 옆에 올 수 있게 준비합니다. 자, 준비하셨으면 가슴 한 번 더 활짝 열고 호흡 잡고 가실게요. 스쿼트, 프레스, 스쿼트, 후, 세 개, 후. 네 개. 아까보다 빨라요. 빨리 오세요. 다섯, 후. 여섯, 후. 일곱, 후. 여덟, 후. 돌아오셔서 잠시 쉬었다가 이번에는 더 빨리 갈 거기 때문에 딱 5초만 쉬었다 한 번 더 바로 가실 거예요. 호흡만 고르시고 바로 갈 거예요. 개수가 적은 만큼 살짝 속도감을 줘서 가겠습니다. 후, 후, 바로 가시죠. 양손잡이 잡고 준비. 쉴 시간 없어요. 물 드시지 마시고 양손 잡았습니다. 일직선 유지. 양손 앞으로 팔자. 골반에서 눈까지 시작. 가슴 들고 후, 호를 그려요. 세 개, 후, 네 개, 후, 다섯. 가슴 드세요. 여섯, 후, 일곱, 후. 마지막 후. 돌아오셔서 손 중립 만드시고 정면 보여주셨다가 천천히 이두컬에서 선이 뒤로 갈 수 있게 만세. 양손 잡고 가슴 활짝 열어주세요. 복부 힘 잡은 상태입니다. 팔꿈치 고정하고 배힘 잡고 천천히 버티면서 내렸다가 후 8개 갑니다. 둘, 후 팔꿈치 움직이지 마실게요. 후, 후 4개 더. 후, 후, 일곱, 후. 마지막 후. 천천히 손 내려주시고 바로 스플릿 스쿼트 가실 거니까 손잡이 중립, 왼다리 고정 가실게요. 설명 없습니다. 바로 하나, 하나, 코어 잡고 둘, 후. 가슴 정면 후. 세 개, 후. 세 개, 후. 네 개, 후. 네 개, 후. 다섯, 후. 다리를 조금은 살살 올려주세요. 너무 쿵쾅쿵쾅 하지 않도록. 그렇죠. 후. 두 개 더 남았습니다. 마시고 후. 라스트 마지막 후. 한 번 더 후. 우리 마지막 동작 기억나시죠? 이두컬에서 양손 옆으로 준비. 바로 갈 거예요. 스쿼트 플러스 숄더 프레스. 하나, 후. 빠르게 후. 세 개, 후. 네 개, 후. 같이 내려왔다가 내려왔다가 일어나서 프레스. 이걸 빨리 가면 후죠. 라스트 하나 더 후. 천천히 내려오셔서 손 내려두시고 일어나 주시면 됩니다. 되게 심박도가 많이 올라가는 동작들이 많아요. 이게 근력이랑 살짝 심폐를 같이 운동하면 훨씬 살이 잘 타니까 앞으로도 이렇게 운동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Put wings on your body. 윙보!